안녕하세요, 마진가입니다. 오늘 오랜만에 강남 선릉 제이드 한번 왔거든요. 가서 한번 받아볼게요. 네, 가시죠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예, 오랜만이죠?
네, 잘 지내셨어요?
예. 예, 잘 지냈습니다.
오늘 우리 선생님한테 관리받기로 좀 안내해드릴게요.
예. 예.
준비 다 되시면 이쪽에 호출벨 눌러주시면 되세요.
아, 예, 알겠습니다. 네.
들어가겠습니다.
네.
선생님, 방 온도랑 베드 온도는 괜찮으세요?
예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오랜만이죠?
네, 엄청 오랜만이에요. 잘 지내셨어요?
예, 잘 지냈어요. 많이 이뻐지신 것 같아요.
<laughs> 감사합니다.
실력 많이 느셨죠?
그래야 되는데.
들리는 소문으로는 많이 느셨다고 그러던데.
<laughs> 아, 정말요?
엄청 잘하신다고. 근데 그때도 잘 하셨어요.
아, 그때 너무 떨었어가지고. 근데 오늘도 엄청 떨 것 같아요. 벌써 떨려요.
촬영한 지는 한 6개월 됐나요? 첫 촬영한 게?
6개월 넘었나?
아, 그래요?
그때가 몇 월 달이었는지 기억이 안 나요.
아, 예.
<laughs>
저렇게 했는데도 왜 복부가 아프지?
많이 아프세요?
예? 아니요. 이렇게 뭔가, 예.
오늘 엄청 피곤했거든요.
운전 오래 하셨어요?
네. 요번 주가 너무 바빴었어요. 잠을 많이 못 잤어요.
아, 피로가 많이 쌓이셨구나. 너무 기계적인 반응이었죠, 저.
약간 그 선생님 말투 같아요. 그 학부모, 선생님한테 이제 학부모로 상담 갔을 때 말투?
저 그런 얘기 되게 많이 듣는 것 같아요.
아, 그래요? 팔이 너무 아팠었어요.
<laughs> 팔 근육이요?
네. 몸이 피곤하니까 전체적으로 막 다 결리는데 팔이랑 손이 유달리 아프더라고요.
음, 운전을 많이 하셔서 그러신가, 진짜?
예? 아니, 그, 운동, 노동? 노동을 많이 했어요.
노동이요? <laughs> 알바하셨어요, 마진가님?
예, 청소 알바를 좀 했더니, 예, 노가다 뛰다 왔잖아요.
정말로요?
그 왜 너무 피곤하고 그러면은 이렇게 쪼물쪼물만 해줘도 막 되게 시원한 때 있잖아요.
네. 네.
예. 그래서 근데 저번보다 압은 좀 많이 느신 것 같아요.
아, 정말요?
네. 저번에 좀 그냥 편한 느낌이면은 오늘도 편하긴 한데 압이 좀 들어오니까 시원하네.
네. 저 저번에도 그렇고 지금도 떨려서 제가 어떻게 하고 있는지도 모르겠어요.
예. <laughs> 아,
오늘 진짜 몸 컨디션이 안 좋으신가 봐요, 많이.
왜요?
피부가 점점 붉어지시는 것 같아요.
예. 아, 그래요?
네.
아, 그래도 많이 괜찮아요. 지금 좀 아까 이렇게 막 좀 부어 있는 것 같았거든요, 몸이.
그때 저 촬영했을 때 마진가님 그 뱀부 테라피 받으셨어가지고 피부 빨갰어서 엄청 <laughs> 무서웠었거든요.
네. 아, 예. 아, 맞다. 그랬구나.
네. 오늘은 아니라서 다행인데 점점 빨개지시는 것 같아요.
아, 그래요? 순환이 잘 안 되나 봐요.
물은 많이 드셨어요?
그래도 나름 많이 먹는데.
혹시 아프진 않으시죠?
예.
끝났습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네, 오일 닦아드릴까요?
예.
식사는 하셨어요?
저녁은 아직 안 먹었어요. 이제 먹어야죠.
오늘 유달리 많이 피곤해 보이시긴 하시는 것 같아요.
선생님은 안 피곤하세요?
저는 항상 괜찮아요.
<laughs>
<laughs> 저는 챙겨 먹는 것도 잘 챙겨 먹고.
아,
그럼 오늘 늦은 저녁 드시겠어요?
예, 그러네요.
다 됐죠?
네, 다 됐습니다.
예. 예, 잘 받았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어디 마사지 받고 싶은 데 있으세요?
저 저번처럼 또 목 한번 또 받아보고 싶어요.
목이요? 아, 목. 예.
네, <laughs> 누울까요?
고생 많으셨어요. 예. 아, 김보름.
네.
예, 성함, 원래 성함이 김보름이에요?
네, 제가 추석 전에 태어나서 이름이 보름이에요.
아, 그래요?
네. <laughs> 누울까요?
일단 인사부터 한번 할게요.
어, 네, 안녕하세요.
감사합니다.
<laughs> 감사하다고 해요?
예, 끝나는 건 끝났으니까.
아, 감사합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<laughs>
이제 목 해드릴게요.
네.
예.